3월 20일 사순절 묵상 14째 날입니다. 내면에 하늘의 것을 품으십시오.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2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아멘. 하늘의 것을 사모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잘 모르겠다면 그리스도가 당신을 위하여 기꺼이 당하신 고난을 묵상하십시오. 죄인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할 때 당신은 세상으로부터 눈을 돌려 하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어찌 불평하고 아무 고난과 인내 없이 보상받으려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받는 것을 외면하면서 어찌 그분의 친구가 될 수 있겠습니까? 장차 그리스도와 함께 다스리길 원한다면 그분과 함께 그리고 그분을 위하여 받는 고난을 기꺼이 받아들이십시오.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리스도로 당신의 내면을 끊임없이 변화시키십시오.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당신은 순결한 신부로 단장되고 영적으로 충만해질 것입니다. 감정의 지배를 받지 않고 평안과 기쁨을 누릴 것입니다. 사람의 말과 생각보다 하늘의 지혜를 귀히 여길 것입니다. 늘 주님과 교제하기에 특별한 장소나 시간에 매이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 것을 따르다가 마음이 황폐해지지 않을 것입니다. 힘겨운 일이 사명의 장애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해하기 어렵고 고집스러운 사람들의 행동에 영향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 것에 애착을 둠으로써 당신의 내면을 더럽히는 것은 참으로 무가치한 일입니다. 이제 땅으로부터 오는 모든 것을 거절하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하늘의 것을 품으십시오. 성령 하나님께 질문과 경청 그리고 행동하기. 성령님, 보이는 외형적인 것에 관심을 갖고 꾸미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내면을 더욱 거룩하고 건강하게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령님, 저의 내면을 더럽히는 것과 거룩하게 세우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봅니다. 내 안에 거룩하신 성령님으로 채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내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고백해 보세요. 샬롬.